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바울의 이신칭의 교리를 듣고 유대인들은 참 그렇다면 율법이 문제다. 율법이 잘못했네. 이런 식으로 비아냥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이 문제가 아니다. 문제는 네 안에, 내 안에, 우리 안에 있는 죄가 문제다. 죄가 율법을 악하게 이용한다. 그리 말하고 있죠. 마치 칼을 의사나 엄마처럼 그렇게 선하게 사용하지 않고 칼을 악하게 사용하는 강도처럼 죄가 율법을 악하게 사용한다는 겁니다. 칼 자체가 죄가 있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 율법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니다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렇다면 율법이 죄에게 이용당한다고 하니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이 잘못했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니라. 바울은 율법이 나에게 죽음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죄가 나에게 죽음을 가져왔다. 율법 때문에 죄가 죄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났다. 그리고 죄가 얼마나 악독한 것인지를 율법 때문에 드러나게 되었다. 그리 말한 것이죠. 여기에서 실패한 것 같았던 율법의 긍정적인 기능이 밝혀졌습니다. 율법은 죄가 죄로 드러나도록 하는 그런 기능을 담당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 때문에 자신의 죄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가슴 아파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에 보시면 내가 행하는 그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니라. 바울은 자신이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은 하지 못하고 도리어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그 일을 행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내가 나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겠다. 그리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우리도 가끔 말도 안 되는 그런 엉터리 같은 실수를 하거나 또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때 내가 왜 그랬나? 그때 내가 뭐에 홀렸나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자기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지금 바울의 심정이 딱 그와 같은 심정인 것 같습니다. 바울은 율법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율법 때문에 죄를 짓고 있는 자기 자신을 율법 때문에 발견한 것입니다. 바울은 18절에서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라고 말하고 있죠. 바울은 자기 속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그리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주장했던 이신칭의 교리와 더불어서 성화의 교리, 또 오늘 하나 중요한 교리가 나오는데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전적인 타락이라는 교리입니다. 전적으로 부패했다. 우리 인간이 타락했는데 그냥 조금 일부분 타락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100% 타락했다. 전적인 타락이라는 교리입니다.
바울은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하였고 전적으로 타락하였다. 인간에게서는 스스로 구원할 만한 요소가 하나도 없다. 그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바울이 이 사실을 어떻게 깨닫게 되었다고요? 율법 때문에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이처럼 전적으로 타락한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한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따로 노는 죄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자신을 율법이라는 이 거울을 통해서 보게 되었을 때에 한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24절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유명한 바울의 한탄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자신을 보면서 한탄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이고, 이놈의 팔자야. 나는 왜 이리 되는 일이 없나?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 아이고, 하필 저런 인간을 만나가지고, 뭐 이런 한탄 말고요. 바울처럼 죄에게 이용당하고 있는 자신 때문에 한탄해 보셨습니까? 바울의 이러한 한탄은 오늘 모든 인간이 예외 없이 직면한 이 죄 문제 앞에서 해야 되는 모든 인간의 한탄입니다. 보통 자신의 신세와 팔자를 한탄하지만 그런 한탄은 그 비관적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그 죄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그 한탄은 우리로 하여금 회개의 자리에 이끌게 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에 직면하게 되는 그런 긍정적인 한탄입니다. 성도들은 그런 한탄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해답이 있습니다. 바울은 죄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내가 알지 못하겠다.
그 해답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다음 본문에서 바울이 이야기해 주겠죠. 성도 여러분, 바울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참 죽는 날까지 죄와 싸우는 존재들임을 기억합시다. 나 자신에게는 그 어떠한 희망도 없다. 전적인 타락을 인정합시다. 그래서 더 이상 나의 살 방도를 나에게서 찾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이 땅에서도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시선이 나에게 향하지 않고 이 땅에 향하지 않고 오로지 하늘로 향하고 하나님께로 향하여서 살 길을 얻는, 구원의 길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